는 9에 있는 벡터를 우리가 정사영을 시키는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y는 4라는 게 있고요. 이것을 우리가 시작하는 점을 일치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밑에는 y 더하기 루트 3z 더하기 8은 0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PQ라는 벡터가 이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. 여기가 P1, 여기가 Q1, 여기를 우리가 P2, 이제 여기를 우리가 <laughs> Q2 이렇게 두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각을 알아야 되겠죠. 이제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것의 법선 벡터가 0, 1, 0 되겠고요. 이것의 법선 벡터는 0, 1, 루트 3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코사인 세타는 루트 1에다가 루트 1 더하기 3이니까 4가 되겠죠. 네, 위에는 1 돼서 2분의 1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그러면 3분의 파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자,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이것이 이쪽과 이런 각을 알파라고 두고요. 이쪽과 이런 각을 우리가 베타라고 두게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는 것이 3분의 파이가 될 수도 있고 이쪽으로 예각이 될 수 되게 되면 3분의 2파이도 될 수 있겠습니다. 둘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죠. 왜냐하면 예각이라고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쪽 각이 될 수도 있고 이쪽 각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우리가 그것은 잘 정확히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각을 두 개로 우리가 놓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이것을 풀어야 되겠는데요. 이것은 우리가 PQ 벡터의 제곱 플러스 PQ 벡터의 제곱 이렇게 두 개로 나눠 쓸 수 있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저것은 PQ 벡터의 제곱이 되겠고요. 마이너스 P1, Q1 벡터라고 하는 것은 <clears throat> 이제 뭐냐면 이쪽이니까 이것은 PQ 벡터에다가 코사인 제곱, 코사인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코사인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. 플러스 또 PQ 벡터에다가 마이너스 PQ의 이번에는 코사인 베타의 이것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PQ 베타의 제곱을 우리가 묶어주겠습니다. 묶어주게 되면 이것은 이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고요. <clears throat> 뒤에는 이것도 제곱이 완전 빠졌네요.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베타 이렇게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을 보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사인 제곱 알파라고 볼 수 있고요. 이것은 이제 우리가 사인 제곱 베타라고 볼 수 있죠. 이것의 최대값을 물어봤죠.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알파가 커져도 최대값이 되고 베타도 알파가 증가할 때 베타도 서로 증가할 때 갈수록 커지는 거니까 클 때가 되겠죠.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가 됐냐면 3분의 2파이일 때 우리가 최대가 되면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것은 대입하면 <clears throat> 이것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것은 우리가 제곱으로 하면 하기 힘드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로 바꿀 수가 있겠죠. 플러스 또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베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것은 그럼 이제 2분의 2 마이너스에 코사인 2알파 플러스 코사인 2베타가 되는데 2베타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. 코사인 2베타는 여기서 2알파 더하기 2베타는 현재 3분의 4파이가 되는 거니까요. 이것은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2알파로 우리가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우리가 바꿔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PQ의 제곱이 최대가 되려면 PQ가 지름일 때가 되겠죠. <clears throat> 지름이니까 이것은 지름의 길이는 4가 되죠. 중심 2, 2가 되는 거니까. 그래서 16 앞으로 빼고요. 16에 8까지 앞으로 빼겠습니다. 8 앞으로 빼주고 남는 것은 이제 2 마이너스 이것만 남는데요. 저것만 우리가 풀어주게 되면 코사인 2알파 플러스 이것은 코사인 3분의 4파이 코사인 2알파에다가 플러스 사인 3분의 4파이 사인 2알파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코사인 3분의 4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고요. 사인 3분의 4파이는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될 수 있죠. 그럼 이제 이것은 코사인 2알파 2분의 1 되겠죠. 2분의 코사인 2알파 플러스 2분의 루트 3 사인 2알파가 되기 때문에 자, 이것은 우리가 합성하게 되면 앞에는 1 되고요. 사인 2알파 플러스 감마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것의 최대값은 이제 우리가 이것이 마이너스 1일 때가 되겠죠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마이너스 최대가 되어서 우리가 구한 최대값은 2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. 8에다가 정답은 3, 8에 24가 정답 되겠습니다. 정답은 24 이렇게 되겠죠.